이렇게 방제에다가 메뉴를 항상 써놔도 항상 이렇게 물어봐. 저런 새끼는 어떻게 하면 좋아?
네가 이상하게 적어놔서 그래.
고등어 지림 몰라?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어?
구독 그만.
아, 바꿔 좋아.
고등어 지림. 존나 맛있겠다.
켜야 되나? 뭐. 저 뭐냐 저 검은 그림자는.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움직여? 뭐야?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먹어라. 이렇게 국물이 없었는데.
아, 이거 사실은 내가 모르고 이거 켜놓고 방송하고 있었어.
쪼른 거야?
<laughs> 다행히. 괜찮아?
존맛해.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맛있어.
존나 맛있는데?
이거 더 졸은 게 더 맛있다.
좀 더 훨씬 더 맛있는데?
근데 고등어 조림이 좋아? 갈치 조림이 좋아?
네가 좋아.
네가 여자로 보여 너의
땀나?
냉나옴. 아, 맞다. 숟가락이 필요 없네.
내가 말했지. 국 있을 시 숟가락 대령한다. 국 없을 시.
여물어. 먹어.
김유리 머리카락 들어와 있네.
아, 왜 빼?
그럼 뭐 먹냐? 빼야지.
먹어 그냥. 아,
어쩐지 오늘 밥맛이 좋더라.
내 띵털이거든 그거. 매직했거든. 그래도 존나 긴 거거든.
코끼리 좋냐? 털이 이 정도면? <laughs>
오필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제발 저 뒤에 까만색 동그라미 선풍기 같은 거 뭔지 좀 알려주세요.
10개 고맙다. 까만색 동그라미 선풍. 아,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불 들어와 있는 거 이거?
이거 그냥 스탠드 그건데.
아, 이거 조명. 딱 봐도 조명이지. 가운데 불 들어와 있잖아.
4만 얼만가? 싸고 디자인이 그렇게 나쁘지도 않아.
여기에는 그냥 시커먼데 이 보면은 디테일 샵 보면은 되게 뭐라고 해야 되냐?
볏짚같이 생겼어. 아, 진짜 원숭아. 또 왜 탈출했니? 사파리에서.
자가격리 중이야. 자가격리가 너무 오래되니까 마탱이 간 거지. 이해해야지 그래도. 지금 시국이 또 시국인데. 아, 야, 물 리필해 갖고 와.
심하게.
아, 나 먹고 있잖아. 너 때문에 밥맛 떨어지게 하지 마. 그리고 너 있잖아. 남이 먹고 있을 때 그렇게 하지 마.
너무 더워. 물 가져와.
아, 미쳤나 진짜.
아, 지화자.
존나 왜 이렇게 빨리 먹었어?
네가 말하면서 먹어서.
나가서 해. 씨. 나가서 하라고 제발. 야, 밥 먹을 때 옆에서 찝쩍대지 말라고.
어.
진짜 밥맛 존나 떨어진다고.
무슨 장에 뜨거운 물 붓는 소리야. 다 먹었어? 우리 마누라 또 이거 밥한다고 고생했으니까.
아, 이거 버려야지.
라고 얘기하면은 이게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
아, 좀 갖다 놔! 그냥 뭘 호의가 둘리야. 니나 그러겠지. 난 안 그래. 내가 뭐 언젠 안 치웠어?
야, 심하게.
아, 좀 갖다 놓으라고. 그냥 들어간 김에. 자존심 상하냐, 이거 갖다 놓는 게.
자존심이라고 했냐?
맞잖아.
호의가 계속되면
아유 씨, 혼자 처살든가 씨. 진짜 무슨 꼬맹이랑 같이 사는 것 같아.
둘리인 줄 알아.
아, 존나 둘리되고 싶냐?
마이콜 되고 싶냐?
미쳤냐고 진짜. 무슨 그 호의가 둘리야 씨발놈아.
야, 뭐, 야, 마이콜 되고 싶냐고.
아, 코 존나 깨부셔발라 진짜.
야, 너 평생 죽 먹고 싶냐?
앉아!
호수 꽂고 싶어?
그리고 왜 쫄아 씨발. 누가 오면 니 존나 때리는 줄 알아.
야, 방어야.
아, 나와! 스파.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500개 받고 1000개 더.
아, 씨! 아, 존나 세게 잡지 말라고. 머리탱이 진짜 씨. 존나 아프게 하네 진짜 씨.
Final round. Fight!
청초한 노동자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형 살살하십시오.
아, 씨발 존나 존나 피하네. 왜 불알 맞았어, 불알. 아니, 이게 뭐하는 짓이야.
발로 차, 괜찮아. 아, 똑바로 차, 이씨.
언제까지 차야 돼? 아, 나 발 아파. 아니, 진짜 뭐 UFC 한 거 같아.
청초한 구독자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아, 또 1000개. 아! 아, 참는다. 나 발 맞아가서. 킥 당해가지고.
알았어.
아, 진짜 존나.
왜 봐봐, 뭐라 써있어요? 뽀뽀 받기라고 써있죠. 강력하다는 거야.
아니 근데 뭐,
뽀뽀하기면은 부드럽게 로맨틱하게 하겠지. 뽀뽀 받기라고 써야지. 강력하다는 거야. 그래서 강력하게 잡아당겨가지고.
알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그래, 씨.
오케이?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누나 형날 아프니까 고통을 머리로 옮겨주세요. 키읔.
Ladies and gentlemen, here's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형 이제 랄 안 아프죠 키키키.
야, 일부러 살살한 거잖아. 니 계속 알 아프다 그래가지고.
커피 좀 다 갖고 와.
알았어. 5분만 있다 갔다 올게.
얼마나 좋아 이렇게 하니까.
내가 지금 알 아파서 해주는 거야. 고분고분하게. 맨날 아파볼래? 맨날 해줄게.
커피랑 알이랑 거래를 하자는 거냐?
어, 불알거래. 한쪽은 살려줄게 내가.
조만간에 강철 되겠구만. 진행해.
아, 내가 알아서 갖고 온다. 한 번만 얘기해라.
한 번에서 안 들으니까 두 번 얘기하고 세 번 얘기하는 거 아니야.
또 한 번 고분고분 해줬더니 존나 기세등등해지네.
진행해.
더 맞을래.
진행해.
이제 대령이 아니고 진행이야.
그 대령의 유행어 끝났다. 진행해.
아, 진짜 갔다 온다고. 씨, 한 번만 얘기하라고 진짜. 조금 더 빨리 처먹는다고 뭐 틀려져?
세상은 1분 1초가 경쟁이다.
할아버지 같다 너. 두목 할아버지.
원위치.
꺼져라.
원위치!
아, 씨, 진짜. 아우, 진짜 존나 처맞고 싶다 진짜. 안경 벗어.
알았어, 진행해.
안경 쳐 벗으라고.
진행해.
안경 박살내버린다.
원위치.
아, 저 그만!
두목님도 비비크림 발라요? 내가 무슨 조투더 개인 줄 알아? 비비 따위 쳐바르게?
<laughs> 어.
비비를 왜 발라 이씨.
아니, 옛날에 비비크림 바른 적 있었잖아, 너.
아, 한번 봐봐.
근데
방송할 때, 캠방할 때는 죽어도 안 발라.
처음에 그걸 어떻게 발랐냐면
로션 바르듯이 발라.
딱 나왔어. <laughs> 근데 아니 애가 나 맨 처음에 그 가면 쓴 줄 알았어.
어떻게 바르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얼굴 왜 그래?
로션 바르듯이 발랐거든. <laughs>
씨발 이빨밖에 안 보여. <laughs>
아, 어떻게 바르는지를 모르니까 손에 여기다 짜가지고 비볐지. 이렇게 비빈 다음에 존나 이렇게 존나 비볐더니 씨발 이빨밖에 안 보여.
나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 진짜.
근데 영정사진인 줄 알았잖아.
진짜로 어떻게 바르는지를 모르니까 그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진짜. 뭐냐? 그래, 탁탁탁 쳐야 되거든. <laughs>
왜? <laughs> 딱딱.
저번에 했었어. 얘 화장해주는 거. 내가 아이창까지 붙여가지고 쌍수를 <laughs> 만들어줬는데 존나 웃겼네 그때 진짜.
아, 내가 화장을 왜 하냐고, 씨.
근데 아이라인 그때 그렸을 때 진짜 아이돌 같았어, 아이돌.
그래? 화장 좀 하고 방송할까?
그냥 얘는 하려면은 눈매 교정해야 된다니까.
눈매 교정이 뭐 이렇게 앞에 찢는 거야? 이렇게?
뭐 그런 효과도 있는데 또렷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
됐어?
응, 봐봐.
아, 근데 이게 근데 뭔가
야, 존나 잘생겨졌잖아.
근데 괜찮게 한다 이게.
<laughs>
야, 신기한데?
야, 나 존나 멋있는데?